운전석 통풍 시트를 이용할 것인지 내비게이션을 할 것인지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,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이유가 있어요. 새 차는 제가 직접 장사하는 사람은 아니고요. 소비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새 차를 구매할 때는 조건 아니겠습니까? 그죠? 제인때 구매를 하시면 조건이 더 좋다는 얘기입니다.
음.
이해되세요? 그리고 제가 전문가다 보니까 나중에 선생님께서 차량에 대해서 또 부가세 환급받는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왜냐, 일반적으로 영업사원들이 그걸 몰라요. 그렇죠. 아, 그러다 보니까 제가, 제가 신차도 다 합니다. 제가 신차에 커미션을 받고 있는 것도 아니고 십 원도 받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신차 영업사원을 연결시켜 드리면은 선생님께서 편하시다고. 그리고 조건을 비교하셔서 조건을 비교해 보시면 되잖아요. 비교해 보셔가지고 누가 우울한지 보시면 되잖아. 저희들이 서비스가 하나로 더 나갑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라 얘기해요. 제가 선생님 보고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조건이 안 좋은 걸 갖다가 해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. 소비자들은 어차피 뭡니까? 어, 계약 안 하면 좀 눈치가 보이잖아. 안 그래요? 안 하면 되는데. 근데 만약 할 경우에는 뭡니까? 비교하셔서 하시면은 저희들 쪽이 더 잘해준다 얘기입니다. 예. 그 이야기입니다.
일단 이제 내가 유튜브로 이제 사장님 거를 최고 많이 봐요.
네네.
몇 개 있는데 내가 사장님 거를 최 여기 그래도 멀어 여기가.
예.
그래도 내가 가까운 데인데 내가 일부러 여기 온 거예요.
예.
사장님 거 이제 보고 아주 그래서 아 가- 일단 한번 가서 그럼 물어나 보자 어디 가서.
예. 감사합니다. 어, 그렇죠. 그 이야기입니다. 제가 그냥 물어나 보시면 되는 거예요.
예, 예. 그래서 어제 전화 드렸는데 그래서
예. 음.
내 마음이 이제 이쪽으로 이제 가게 되네. <laughs>